진짜 왜 이렇게 꼬였는지 얘기 하나 해줄게. 회사 동료 하나가 늘 잘난 척하면서 다 안다는 식으로 굴거든. 근데 웃긴 건 맨날 사고 치는 것도 그 인간임. 프로젝트 할 때도 책임질 일 있으면 슬쩍 뒤로 빠지고 결국 뒤치다꺼리는 내가 다함. 근데 발표 날에는 또 자기가 다 한 것처럼 으스대는데 팀장도 그 말을 그대로 믿어버리는 거야. 그때 진짜 속에서 욕만 맴돌더라. 나도 한두 번은 참고 넘겼는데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니까 그냥 허탈해졌음. 일 열심히 하고 결과 내도 결국 인정받는 건 저런 얄미운 타입이더라. 세상은 실력보다도 포장 잘하는 놈이 이득 보는 구조 같더라고. 그래서 요즘은 일 잘하려고 발버둥 치는 게 개무의미하게 느껴진다. 그냥 대충 흉내만 내고 사고 안 치는 선에서 버티는 게 답이라는 생각까지 듦. 애써 노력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호구만 되는 거니까. 웃긴 건 이런 생각이 나만 드는 게 아니라는 거. 주변 동기들한테 넌지시 떠보면 다 같은 소리 하더라. 결국 남들보다 앞서려고 아둥바둥하는 게 제일 멍청한 짓 같다는 결론임. 세상은 똑똑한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눈치 빠른 놈이 살아남는 거다. 프리드리히 니체. 철학자.